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입니다. 오늘 진짜 신나는데요. 오늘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어, 아침부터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사실 요즘에 스트레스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제가 Get Ready에서도 잠깐 얘기했는데 저는 제가 스트레스 푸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집에서 홈케어 하면서 욕조하면서 반신욕하면서 샤워하면서 요렇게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내 자신을 기분 좋게 해주고 싶다, 그리고 오늘 좀 케어를 해야겠다, 스트레스를 풀어야겠다 하는 날에는 진짜 좋은 제품들 팍팍 쓰면서 날 잡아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케어해주거든요. 집에서 샵처럼 쓸 수 있는 예쁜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짠! 첫 번째 제품은 샤넬의 수블리마지 스크럽이에요. 얘는 어 제가 사실은 스크럽을 수블리마지를 산다고? 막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샤넬 직원분하고 굉장히 친해지면서 사실 샤넬 직원분이 다른 화장품 살 때마다 이 스크럽 샘플을 계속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끊일 일이 없다가 저번에 한국 다녀오면서 면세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거 여러분 면세로 구매하실 일 있으면은 요거 추천입니다. 열어보면 다른 스크럽과는 다르게 블랙 알갱이가 들어있는데요. 어, 보통은 이런 스크럽이 얼굴에 문질문질 해주면 약간 슈가 스크럽이나 이런 것들 얼굴에 녹잖아요. 근데 그런 녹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안에 살짝 이 젤 같은 게 되게 에센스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 얼굴에 마사지 해주는 그 시간이 되게 오래 해도 마르지가 않더라고요. 나중에는 점점 말라서 블랙 알갱이만 쪽쪽쪽쪽 남긴 하지만 어, 되게 오랫동안 롤링해도 얘가 살아있는다. 그래서 그 점이 굉장히 좋았어요. 비싼 거 쓰는데 오랫동안 약간 스크럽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자극적이지 않은 느낌이고 되게 파인한 알갱이인데 그렇다고 해서 한국에 아예 자극 없는 스크럽보다는 그래도 이 알갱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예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어, 내가 쓰는 정말 안 건조한 스크럽보다는 그래도 있는 편인데 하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이거는 제가 수블리마지 젤 클렌저를 굉장히 잘 써서 이거 같이 쓰는 날 같이 레이어해서 써볼까? 그리고 샘플 너무 많이 썼으니까 이제 좀 내 돈 주고 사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구매를 했는데 쓰다 보니까 의외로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면세로 또 갈 일이 있다면 싸게 구매할 수 있다면 이것도 구매할 것 같아요. 얼굴에 그 다음날 은은한 광채가 나고 피부가 즉각적으로 환해지는 느낌도 받았는데 저는 요거 하고 마스크팩도 얹어주고 그 위에 스크럽 한 날은 꼭 수분 보충이랑 영양감을 충분히 채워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 스크럽 추천드리면서 그 다음은 오늘의 PPL 제품이지만 제가 진짜 신중하게 고른 되게 비싼 샴푸예요. 이벤트도 열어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머리가 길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제가 그 추천템에 가끔 샴푸랑 트리트먼트 넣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연결 연결돼서 많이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 브랜드가 많아져서 그런 건지 협찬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여러분 봐봐요. 제가 샴푸를 딱 원하는 거는 이런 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리를 잘 감겨주면서 향이 진짜 좋거나 그래서 그 샤워 시간을 즐겁게 해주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아예 기능성으로 가서 향 이런 거 말고 막 두피를 케어해주거나 진짜 말끔하게 세정이 되거나 그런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친한 헤어쌤이 있어서 미용실 가서 트리트먼트도 진짜 되게 오랫동안 받기도 하고 제품 여러 가지 써보면서 제가 좋은 제품 안 좋은 제품 이게 좀 딱 티가 나요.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샴푸 광고는 처음인 만큼 이거 여러분들께 다 맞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런 이런 분들께 맞겠다, 내 생각은 이랬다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어 이거 내 얘기인데 나 이거 나한테 맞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려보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볼빅이라는 브랜드예요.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전국 사천사백여 개 병의원에 입점되어 있는 두피 전문 브랜드래요. 오늘 소개드릴 이 세보 샴푸는 지성 지루성 두피 증상인 비듬, 각질, 가려움, 과다피지 등 개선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 저 피부는 수부진 거 아시죠? 두피는 완전 지성인데요. 하루에 한 번씩 꼭 감고 두 번 샤워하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름을 지냈고 인스타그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운동을 매일 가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운동에 지성 두피니까 이 두피 냄새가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근데 이 세보 샴푸 쓰고 되게 놀랬던 게 세정력이 진짜 깔끔한데 확실히 두피 피지량이나 오일감이 줄어가지고 하루 종일 여기가 기름지지 않고 산뜻하게 유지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다른 지성 샴푸를 안 써본 건 아니에요. 다른 지성 샴푸 썼을 때 뭔가 그 멘톨의 화한 느낌? 감을 때는 굉장히 시원한 느낌, 아 이래서 지성 샴푸구나 하는데 뭔가 기름짐이나 두피 피지량은 되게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 이거 시-, 감을 때만 약간 시원한 그런 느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제품은 제가 찾아보니까 유효 성분이 포함되지 않고 그런 화한 느낌만 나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볼빅은 두피에 좋은 유효 성분이 꽉 채워져 있는 샴푸인데 저자극이라서 매일 사용 가능하고요. 또 추천하는 포인트는 이런 제품들 머리 빳빳하게 하잖아요. 일단 지성이고 기름 없애야 되니까. 근데 그런 거 없이 머리 여기 끝까지 긴 머리인데도 끝까지 잘 풍성하게 거품 나면서 잘 세정이 되었다. 이 부분도 저의 되게 호감 포인트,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입니다. 이 볼빅이 전국 여러 병의원에 입점되어 있는 만큼 진짜 유명하고 웹사이트 가보시면 후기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써보고 이게 마음에 들어서 추천을 드리지만 또 다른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후기 살펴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제품 찾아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스케일러도 같은 라인인데 저는 샴푸는 매일 쓰고 요거는 일주일에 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두피 케어템으로 사용하거든요. 아까 샤넬 스크럽 보여드렸잖아요. 우리 얼굴에 묵은 각질도 스크럽 해가지고 각질을 제거해주는 것처럼 우리 두피도 제대로 관리하기 위해서 샴푸로 해결 안 되는 묵은 각질 있죠. 그거랑 노폐물 청소해줄 수 있는 두피 전용 스케일러예요.
두피에 물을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머리에 대가지고 이렇게 한 줄, 두 줄, 저 세 줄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기다가 손바닥에 짜주고 손끝으로 해서 이렇게 집어넣거든요. 부드러운 히말라야 소금이 이렇게 되게 두피에 도포되면서 갑자기 거품이 나요. 샴푸처럼. 그래서 제가 써봤던 scaler들 중에 그냥 빡빡 알갱이만 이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라 같이 거품이 나면서 씻겨나서 샴푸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세정력이 좋고 진짜 개운해요. 그래서 샵에서 트리트먼트 받은 딱 그 느낌인데 샴푸 두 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애벌 샴푸다 해서 두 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scaler로 먼저 해주고 세정을 해주고 거품이 잘 나니까 그 다음에 이 볼빅 샴푸 이용하시면 진짜 정말 정말 두피 시원합니다. 그래서 뉴질랜드는 자외선이 너무 세가지고 여름에 나가 있으면 두피가 진짜 자극을 많이 받는데 되게 시원하고 청량감 있게 유지하면서 집에서 케어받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가격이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료 샘플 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배송비만 내고 샘플을 받아본 뒤에 적립금으로 백 퍼센트 payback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먼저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시스템을 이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위해서 샴푸 다섯 분 그리고 스케일러 다섯 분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꼭 확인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제품은 제가 또 꽂힌 제품이에요. 클라랑스에서 넥크림을 샀습니다. 넥이랑 데콜테. 제가 무슨 목에 그렇게 비싸게 크림을 사나, 이거 얼굴에 바르는 게 좋은 건데 이거 이렇게 내려서 바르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넥크림을 조금 발라서 써보니까 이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게 쫀득하고 이 스며들고 그 다음에 영양감이 얼굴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오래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넥 데콜테용이 왜 다른지 알겠다. 한 달도 안 썼기 때문에 막 목 주름이 없어졌다거나 그렇게 티는 안 날 거예요. 근데 이제 모든 관리 제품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뭔가 바로 바뀌는 그런 제품보다 내가 이걸 썼을 때 항상 저는 십 년 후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서른다섯 살에 썼어? 그러면 한 마흔다섯 살에는 좀 티가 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저의 케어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 텍스처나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그 다음날은 조금 틀려요. 주름이 어, 묘하게 희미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뭔가 채워진 건지 어쨌든 영양감을 줘서인지 아니면 내가 마사지를 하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서인지 약간은 희미하게 보인다. 이게 계속되면은 그래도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데콜테랑 승모랑 같이 요거를 발라주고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든다. 아, 근데 바르다 보니까 은근히 여기 데콜테까지 쓰기는 양이 많이 들어가지고 어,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예 큰 통에 이렇게 바디크림처럼 담아있으면 좋겠는데 은근히 양이 좀 작더라고요. 조금 발라야 되는구나 싶은데 뭔가 마사지를 하면서 바르기, 괄사를 하면서 바르기에는 많은 양이 좀 필요해서 어, 가격은 살짝 비싼 듯 하나 그래도 저는 요즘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너무 호화스럽긴 하지만 이 샹테카이 마스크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가격이 진짜 미쳤어요. 너무 비싸요. 근데 그 샹테카이 여사님이 요거를 비행하실 때 비행기에서 붙이시는 템이래요. 근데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그, 어, 당첨됐어요. 샹테카이에서 그 매장에서 이벤트를 한 게 있는데 뭐 얼마 어치 이상 구매를 하면은 그 다 응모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끼고 아끼고 너무 비싸니까 저 막 못 써요. 그래서 아끼고 아끼다가 다른 아이겔보다는 조금 더 이 촉촉함이 되게 오래가고 비행기 내내 붙여 있었는데도 계속 촉촉했거든요. 그래서 목에다가 또 이렇게 옮겨서 붙였는데 어, 바로 뭔가 즉각적으로 뭔가를 느끼진 못했지만 이거를 자주 쓰면 효과가 있겠죠? 근데 제가 자주 못 썼지만 그냥 요거는 추천템이기보다는 제가 정말 스트레스 받았을 때 욕조에 누워가지고 이것도 같이 붙이면서 그 다음 제품이 추천템인데요. 샹테카이 마스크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건성이신 분들 꼭 추천하고 싶어요. 사실 이거 겨울에 추천했어야 됐는데 어, 여름이 다가오지만 그래도 난 너무 건조함에 시달린다. 그래서 마스크 시트 붙이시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요거 진짜 약간 영양크림 같고 되게 좋거든요. 이거는 제가 제 돈으로 구매한 제품이고 이거 한번 추천드린 적 있었나? 아무튼 이만큼 제가 자주 쓰는 제품이고요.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샤넬 스크럽 있죠? 그거 쓰고 나서 저 이걸로 마사지를 해요. 그래서 저는 수부지니까 마사지하고 한 십 분 정도 올려냈다가 닦아내고 그 다음에 제가 쓰는 기초를 쭉 하거든요. 근데 건성이신 분들은 이거 마사지 하시고 좀 올, 조금 살짝 더 도톰하게 올려서 주무셔도 돼요. 그래서 마스크팩처럼 쓰면 도톰하게 올리면 이런 느낌인데 좀 문질문질하면 확 스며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데 이거 진짜 건조함 바로 즉각적으로 없애주거든요. 그러니까 막 만성의 그 건조함을 해결해준다 이런 건 아니지만 당장 내가 어디 가야 되는데 화장 잘 먹어야 될 때 있죠. 그날에 한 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아니면 마사지 이렇게 한 오 분만 하고 닦아내도 돼요. 바로 영양크림처럼 뭔가 이게 축 축 수분이 채워지면서 이렇게 맨들맨들해져요. 스크럽 후에 사용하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도 진짜 이거는 건성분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이솝 버너 추천할게요. 이거는 뭐 욕실템이냐? 이건 아니지만 정말 그냥 저는 어, 향으로 위로를 많이 느끼기 때문에 이런 게 집에 은은하게 퍼져 있으면 이 향이 너무너무 좋고 인테리어로도 고급스럽고 이게 그냥 디퓨저나 향수나 뭐 룸스프레이나 이런 거보다 되게 은은하게 어, 과하지 않게 은은하게 퍼지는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제 친구들도 이거 한 다음에 저 진짜 맨날 태웠거든요. 너무, 그러니까 당연히 환기는 합니다. 환기 열심히 하고 너무 오래 태우진 않지만 어, 은은하게 이렇게 다 해놓으면은 친구들 다 와가지고 저희 집 고급 백화점 냄새 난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뭔가 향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켜놓으면은 뭔가 마음의 위로가 되시고 평안해지고 스트레스 풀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거 뭐 여기도 제가 아는 언니도 이거 사려고 했는데 맨날 솔드 아웃이고 되게 기다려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정말 더럽게 비싸지만 진짜 그만큼 고급스럽고 너무너무 예쁘고 오일도 선택해서 쓸 수 있고 뭔가 캔들보다 확실히 달랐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산 템인데요. bath 그 입욕제예요. 근데 원래는 러쉬를 자주 썼는데 러쉬 비싸졌어요. 러쉬 한국에서 얼마인지 모르는데 여긴 되게 비싸요, 이제. 그래서 이제 요렇게 확실히 쓰는 게, 제품을 사서 쓰는 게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록시땅도 원래 러쉬도 쓰면서 같이 썼었던 건데 이제 러쉬 안 쓰고 록시땅으로 바꿨는데, 원래는 버블 bath를 좋아해서 bubble bath 제품을 쓰다가 아무래도 샤워 오일이나 이런 거나 바디크림이나 요 라인이 더 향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 밀키 bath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뭔가 입욕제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렇게 그냥 맹물에 들어갈 끼는 뭔가 어, 생닭 같고 그렇잖아요. 그런 거보다는 약간 밀키하게 이렇게 향도 나면서 뭔가 부들부들해지면서 어, 몸은 이렇게 얼굴만 마스크 이렇게 해놓고 누워있으면서 살짝 몸도 이렇게 문지르면 좋아가지고 요거는 되게 되게 진짜로 자주 쓰는 제품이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샤넬에서 그 저 마드모아젤 좋아하잖아요. 마드모아젤 향수 되게 많이 쓰는데, 근데 요 마드모아젤 오일이 있거든요. 근데 요 오일이 왜 좋냐면은 이게 스프레이 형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저 넘버 파이브 오일도 있는데 넘버 파이브 오일보다 이 마드모아젤 오일이 이게 스프레이 형식이어가지고 이 바디 이거 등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흐르는데 막 이렇게 안 하고 칙칙 등에다 뿌릴 수 있어가지고 이거 좋거든요. 그래서 이건 약간 가지고 다니면서 어, 다리 뭔가 여름에 여러분 다리, 다리 이제 나오는 거 입었는데 어, 다리 맨질맨질 반짝반짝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갖고 다니면서 다리에 화장실에서 칙칙 뿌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향도 좋고 다리도 반짝반짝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 쓰는 템입니다 또. 그래서 요렇게 오늘은 저의 욕실에서 제가 어, 스트레스 받을 때 쓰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들 뽑아가지고 준비해본 영상이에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그리고 저처럼 향 좋아하시는 분들, bath 제품, 욕실템 좋아하시는 분들 비싸도 좋으니까 진짜 이 제품은 가격만 아니면 진짜 이건 최고의 제품이다 하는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꼭 알려주세요, 댓글에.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